14번 같은 문제들, 그 주변에 있는 문제들 제일 잘해야 돼. 여러분들 학교 내신을 가셨을 때 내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복소수는 1학년 때 중간고사 끝이야. 이 복소수의 얘들아 핵심은 진입판정이거든요. 참거짓 문제. 학교에 따라서 한 개는 무조건 나오고 두 개까지 나올 수 있어. 그럼 이 진입 판정을 여러분들이 빠르게 판정을 해야 되는데 이 진입 판정을 할 때 거의 모든 문항은 켤레복소수 성질이야. 어? 자, 지금 복소수 Z에 대해서 요 조건을 줬어. 그럼 여러분들이 무슨 습관을 들이셔야 되냐면 이거를 Z가 주어졌을 때 A 플러스 BI로 이거를 대입을 하면 안 돼. 시중에 있는 모든 문제집은 다 대입을 해놨단 말이야. 니네 그 뒤에 해설지도 전부 다 대입이야. 근데 저거 대입하면 안 돼. 진짜 머리 나빠져. 어? 이걸 뭘로 풀으셔야 되냐면 켤레복소 성질로 풀어야 돼. 하나씩 봐볼게. 자, 요거의 의미가 뭔가 한번 봐볼게요. 지금 어떻게 보면 분수식이잖아. 그치? 분수식이니까 일단 통분을 해볼게. 자, Z, Z 바분의 자, 요거 Z 제곱 더하기 Z 바의 제곱이야. 자, 요게 마이너스 2래. 자, 그럼 요거 오른쪽으로 넘겨. 요렇게 올라오지. 그치? 자, 그러면 결국에 얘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항시켰을 때 Z 더하기 Z 바의 제곱이 0이다 얘기하고 싶은 거야. 그치? 완전 제곱식이니까. 자, 그러면 얘가 하고 싶은 얘기는 Z와 Z 바의 합이 0이다 얘기하고 싶은 거라고. 이해돼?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 구해놔. 근데 여러분들 봐봐. Z와 Z 바의 합이 0이란 얘기는 Z가 뭐란 얘기야? 순허수라고 얘기하면 안 돼. Z가 복소수라 그랬어. 그럼 복소수라는 범주 안에는 실수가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 그치? 그러니까 얘는 2a인데 그럼 결국엔 Z라는 애는 A가 0이기 때문에 A 플러스 BI에서 얘가 사라져서 이것만 남는단 말이야. 그치? 그럼 Z가 BI일 때 Z는 순허수라고 얘기를 하시면 돼, 안 돼요? 안 돼요. B가 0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없어. 이해돼? B가 0이면은 Z는 0이 될 수 있단 말이야. 어?
그런 생각들을 하셔야 되고, 하지만 이거는 구조적으로 문제상에서 Z는 0이 될 수 없는 것처럼 만들어 놓긴 했어. 왜냐면 Z가 분모에 있으니까. 그치? 그럼 이 식의 구조 안에서 여러분들이 Z는 0이 아니다라는 거는 숨어 있다고 봐도 무방하긴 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응? 그래서 아, 이렇게 갔을 때 Z는 순허수구나, 뭐 그런 식의 사고적인 흐름을 가면 돼. 근데 요 상태가 됐다 그래서 Z는 순허수라고 얘기는 하면 안 된다고. 그치? 자, 근데 요 문제를 요거까지 사실 올 필요는 없어. 요 상황에서 자, 기역에서 자, 지금 이 문제의 포인트는 이거야. 뭘 찾으라 그랬어? 실수를 찾으라 그랬지. 그치? 자, 그러면 요거 내가 강조한 거야. 자, Z가 실수야. 얘하고 똑같은 말이 뭐라고? 그치. Z랑 뭐랑 같다? Z 바랑 같다야. 어? 실수면 Z와 Z의 켤복이 같다야. 자, 그럼 여러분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푸시면 되냐면 이거를 확인을 하면 되는 거야. 이해돼? 자, 그럼 이제 기역부터 확인을 해볼게. 기역에서 얘가 실수냐 물어봤어. 그럼 얘가 실수가 되려면 쟤랑 뭐랑 같아야 돼? 쟤의 켤레복소수가 같아야 돼. 그치? 자, 그러면 Z의 제곱과 Z바의 제곱이 같은지 확인만 하면 되거든요. 어? 자, 근데 요거 보면은 뭐 하고 싶어? 이항시키면은 합차로 인수분해하고 싶어야지. 얘가 0인지 확인하시오잖아. 근데 우리 문제에서 얘가 뭐라는 걸 우리가 발견해놨어. 0이란 건 발견을 해놨지. 그럼 얘가 0이기 때문에 얘에 관계없이 무조건 0이 돼서 얘는 참이란 말이야. 이해되십니까? 응? 니은도 봐봐. 니은이 실수라면은 얘들아 Z 빼기 Z 바랑 뭐랑 같아야 돼? 얘의 켤레복소수인 Z바 빼기 Z랑 같아야 돼. 그치? 그럼 요거는 이항하면은 2배의 Z 마이너스 Z bar 이거 성립해야 되거든? 그러면은 Z가 Z바랑 같아야 얘는 실수가 될 수 있는 거야. 근데 우리 조건에서 지금 Z랑 Z바가 같다라는 조건 있어? 없지. 이해돼? 우리는 지금 요 상황밖에 모른단 말이야. 즉 Z가 실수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니은 보기는 틀렸다고. 되시죠? 어? 디귿 봐봐. 디귿의 지금 보기가 얘랑 똑같아.
Z분의 Z바가 실수라면은 뭐랑 같아야 돼? 얘 켤레 복소수인 Z바분의 Z랑 같으면 돼. 그치? 그러면 올라가고 올라가면 Z제곱이 Z바의 제곱과 같다잖아. 근데 얘가 지금 무슨 보기랑 똑같은 거야? 기역보기랑 똑같은 거지. 그치? 그러니까 기역하고 디귿은 식의 어떤 모양만 바꿔놨지 두 개가 완전하게 똑같은 보기라고. 그럼 기역에서 실수였죠? 그럼 디귿도 바로 실수라고. 그치? 이런 애들을 우리가 켤레복소수의 성질로 빠르게 빠르게 정리를 할 수 있으면 돼, 복소수는. 되시죠? 응? 자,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 디귿 두 개 넘어가 보고.